10월 15일 기준 염리5구역 투자 매물 가격과 실투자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원룸 매매는 4억 4천에서 5억, 실투자금 2억 9천에서 3억, 1.5룸 매매는 5억에서 5억 7천, 1.5룸 실투자금은 3억에서 3억 1천입니다. 투룸 매매는 6억에서 6억 1천, 실투자금 3억에서 3억 1천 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욱더 자세하고 정확한 정보는 아래 네이버 부동산 매매 가격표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염리5구역의 이야기입니다. 입지 환경과 현재 현황에 대해 잠시 둘러보겠습니다. 10월 15일 기준 염리5구역 현 상황은요. 구역 지정을 위한 타당성 조사의 사전 검토가 통과된 후 서울시에 보고 그리고 협의 후 예산이 책정되었습니다. 조만간 구역 지정 타당성 조사를 위한 용역 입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행복한자이공인중개사가 바라보는 염리5구역의 입지 환경 보겠습니다. 6호선, 5호선, 2호선 역세권으로 초중고등학교를 품은 지형입니다. 아현뉴타운에서 특히 귀한 평지 지형이고요. 인근 구역의 사업 성공 사례들이 매우 많습니다.